세상의 거의 모든 사람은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세상의 거의 모든 사람은 내가 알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세상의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내가 알고 있는 것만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믿는 것과 믿고 싶은 것과 알고 있는 것 때문에 인생을 망칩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성공하는 일부의 사람들은 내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고 하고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이 정말 믿을 만한 것이 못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고 하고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이 진실인지 진리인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거죠. 이것은 신앙생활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신앙생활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은요, 대부분이 자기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그냥 받아들입니다. 내가 지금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내가 믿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내가 모르는 것, 내가 믿지 않는 것은 가짜거나 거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거죠. 신앙생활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야 하는 배움의 여정입니다. 탐구의 여정입니다. 지금 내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변화되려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대로 실패하는 겁니다. 여기는 프라하고요. 저는 최문기 목사입니다. 체코의 시간은 십이월 십오일 밤 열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이것저것 또 해야 될 일을 마무리하고 방송을 합니다. 음, 어제가 우리 김종현 목사 방송에도 나왔지만요. 그 십이월 십사일 한국에서 전쟁이 난다고 뭐 그랬던 날이죠. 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전쟁이 안 나 있더라고요. 여기 시간은 이제 여기 시간이 주일 아침이면 한국은 주일 오후인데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그 전쟁이 났다고 주장하던 그 분 있죠. 뭐 그분이라고 하기엔 좀 제가 그렇지만 그래도 많이들 듣는 거니까. 음. 어쨌든 그 사람이 그런 글을 올렸대요. 뭐 말을 했다 나, 뭐 어쨌다나 그래서 누가 정리해서 올려놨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미 전쟁은 십이월 십사일 새벽 네 시 반에 났다. 그러나 이 정권을 장악하고 있는 종북 세력이 그 모든 것을 틀어막아서 보도가 되지 않고 있다.
그러면서 음, 그분이 인터넷에 그런 걸 올렸더군요. 롯데월드, 제이 롯데월드 지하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좀 알아봐 달라고. 네. 글쎄요, 그 십이월 십사일 전쟁설과 땅굴을 주장하던 사람들은 어, 난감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 예상과도 전혀 다른 이제 뭐라고 하죠? 그걸 반응을 보였어요. 어, 내가 기도했더니 전쟁이 취소됐다, 뭐 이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전쟁은 났는데 언론에 보도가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구 한 천이백만이 사는 도시 서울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요. 어, 아무도 몰라요. 세상에 이 인터넷이 이렇게 발달한 이 시대에 폐쇄된 비행기 안에서 일어난 일도 온 세상이 그 다음날 아는데 천이백만이 사는 도시에 인구 오천만이 사는 대한민국에 북한까지 합치면 한 팔천만 되죠. 그런 나라에 전쟁이 났는데 아무도 몰라요. 종북 세력 때문에. 그러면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도 종북인가 봐요. 근데 하여튼 제가 오늘 그 재미삼아 얘기한 거예요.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는 그런 정신 나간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음, 정신 빠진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가끔 이렇게 웃어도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정신 빠진 사람들의 이야기만일까요? 이게 한국말이 말이 되나요? 이야기만일까요? 이야기뿐일까요? 네. 과연 그런 사람들만이 그런 것을 하는 걸까요? 요즘에는요, 음, 예언 얘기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요. 또 신비주의에 빠져서 한국교회를 흔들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만 흔드는 게 아니라 뭐 신비주의는 되게 멋있어 보이니까 전 세계를 흔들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음, 몰라요. 그게 성령의 은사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신비주의라고 부르는 어떤 것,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과연 그들만의 이야기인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어쨌든 저는 오늘 그 얘기를 뭐 중점적으로 하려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앞에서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예, 웃어 넘기시고요. 음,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교회 안에 있는 모임에 대한 얘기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어느 교회는 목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우리 교회는 캠퍼스라고 부르고요. 또 어떤 교회는 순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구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좀 더 큰 것을 교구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렇게 하죠. 네. 교회에 그런 모임이 있는데요.
그 모임들이 과연 어떻게 운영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것인가? 이거에 대한 얘기. 아니, 그거면 너무 문제가 크네요. 뭐 그게 아니고 과연 우리들이 하고 있는 그 모임의 모습이 정말 잘하고 있는 걸까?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안 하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모인 모임이라도 잘하고 있는 걸까? 또 적어도 교회의 모임이라면 이것이 정말 잘하고 있는 걸까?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교회의 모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남자분들이 교회에 이제 남자 집사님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모여서 교회, 그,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교회 운영과 뭐 또 교회를 앞으로 어떻게 해갈 것인가에 대한 일들, 그런 걸 논의하기 위해서 모였답니다. 사실 남자 집사님들이 따로 이렇게 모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어, 다들 바쁘고 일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여자분들만 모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남자분들이 함께 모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지만 강제적으로 막 그렇게 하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자분들은 또 자기들이 시간이 나는 주말에나 또는 어느 날에나 이렇게 따로 모여서 모임을 갖는 경우가 있죠. 교회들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교회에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이야기도 하고 밥도 먹고 다 했는데요. 문제가 일어났어요. 그 자리에서 다들 고주망태가 된 거죠. 코가 삐뚤어지게 술을 퍼마신 거죠. 교회 집사들이 모여서. 저는 술 마시면 지옥 간다는 얘기는 온몸으로 거부합니다. 물론 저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만 마시는 분들에 대해서 정죄할 마음도 없습니다. 예, 술을 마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에 또 나이에 맞는 품위에 손상을 입히지 않을 정도라면 음, 뭐 마시는 거야 뭐 자기 마음이니까요. 기호식품이니까요. 그런데 교회의 모임에서 신앙의 연조가 긴 사람과 짧은 사람, 집사들인데 뭐 보통 집사들 뭐 교회 일 년만 와도 주니까 요즘에는요. 하여튼 어쨌든 그렇게 모여서 음, 술들을 퍼마신 겁니다. 저는 술 마시는 것은 뭐라고 할 생각이 없습니다만 술을 마시고 싶으면 적어도 집사 정도가 되면요. 집에 가서 혼자 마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정서상 술을 마시는 것을 굉장히 그리스도인이 술을 마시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신앙이 깊고 대단해가지고 술 마시는 것 따위가 나에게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술을 마시는 것도 시험에 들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술을 마시는 것을 볼 때, 그것도 교회 안에서 거룩해 보이고 뭐 하는 집사님들이 또는 장로님들이 심지어 목사님이 술 마시는 것을 보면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들이 시험에 들어가지고 교회를 안 가거나 뭐 그랬을 경우엔 누가 책임져야 돼요? 술 퍼먹은 그놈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러실 수 있겠어요. 그러나 형제를 시험에 들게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볼까요? 우리 아빠가 집사님이고 장로님인데 교회 집사님과 장로님들 모임에 나갔어요. 그래서 나가가지고 술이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애들은 이제 아빠의 기도하는 모습이나 신앙의 모습을 보고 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자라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살고 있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아빠가 교회 집사들하고 술을 퍼마시고 들어온 겁니다. 그랬을 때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어떻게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교회 안에 있는 집사들과 또 집사 아빠에 대해서, 장로 아빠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될까요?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으니까 그렇게 술을 퍼마셨겠죠. 그리고 고주망태가 돼서 집에 들어갔겠죠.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볼까요? 아이들이 아니라면 아내를 생각해 보죠. 아내도 집사님일 수도 있지만 집사님이 아니라 내가 전도한 사람일 수도 있죠. 내가 그 집에 신앙적으로 볼 때 더 먼저인 사람이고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내 남편이 집사들 모임에 가서 그러고 왔다. 어떻게 할까요? 그걸? 그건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적어도 교회 모임에서 술을 마시고 그러는 건 사실 아닌 것 같아요. 어, 그거를 신학적으로 뭐가 맞네 틀리네 이런 건 아니고, 신학적으로는 제가 아까 분명히 얘기했죠. 술 마신다고 지옥 안 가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다만 내가 술을 마심으로 이 한국 사회에서 한국인들 사이에서 내가 술을 마심으로 누군가에게 시험거리가 된다면 나는 술 아니라 밥도 먹지 말아야 돼요. 예? 내가 먼저 된 사람으로, 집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나는 무엇을 놓고 결정해야 되냐면 가장 먼저는 하나님 앞에고 그 다음에는 사람 앞인데, 어떤 사람 앞에가 가장 먼저 앞에 있어야 되냐면 나보다 믿음이 좋은 사람, 신앙이 튼튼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 간 예수 믿는 사람, 신앙이 연약한 사람이 가장 먼저 내 눈에 보이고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해 볼까요? 이건 술에서 좀 벗어나서 얘기해 볼게요.
내가 지금 어떤 무리의 사람들과 하려고 하는 일이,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요. 사업이 됐든 직장에서 일이 됐든 개인적인 일이 됐든 뭐 무엇이 됐든지 간에요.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하려고 하는 일이 다른 어떤 사람들 앞에선 할 수 없는 일이라면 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 앞에서도 하지 못할 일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 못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한다면 어떤 뜻이냐면요. 나는 사람은 보이지만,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은 보이지만 이 사람들 말고 다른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은 더 눈에 안 보인다는 뜻입니다. 만약에요. 어, 처음에 말씀드린 어떤 교회의 집사들이 모인 그 자리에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나 뭐 교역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있었다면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담임 목사 앉혀놓고 그럴 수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몰래 먹었겠죠. 그리고 이 방송을 혹시 청년들 가운데 듣는 분이 있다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들어주기 바래요. 교회의 어른들 앞에서 할 수 없는 일은 교회의 청년들하고도 하지 마십시오. 가끔 청년 모임 끝나고 술 퍼먹으러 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예배 끝나고 교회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술 마시러 가가지고 고주 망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청년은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집사나 청년이나 애들이나 목사나 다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누군 해도 되고 누군 하면 안 되는 거는 없어요. 성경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들어요. 예수님은 내일 오실지도 몰라요. 내일 오시는 예수님은 내일까지 내가 한 행위로 나와 함께 계산하실 거예요. 그리고 심판하실 거예요. 이걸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면 내가 칠십 대까지 한 행위를 전체를 놓고 심판하실 것 같죠? 아니에요. 내일 예수님이 오시거나 내일 내가 죽으면 나는 내일까지 한 일을 가지고 심판받는 겁니다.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새털같이 많은 날이 남아있으니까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아야지. 지금은 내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야지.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와 행복을 나눠야지. 술 한잔에 내 인생을 맡기고 술 한잔에 노래도 부르고 이러고 싶겠죠?
내일, 내일일지도 몰라요. 저는 지금 어떤 이상한 여자처럼 내일 전쟁이 날 거네, 무슨 예언하네, 뭐 이런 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요, 음, 누구 앞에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예수를 제대로 믿기 전에는 교회 문 앞에만 왔다 갔다 하던 그런 인생을 살 때는 우리는 사람 앞에서 살아요. 엄마 아빠 앞에서, 부모님 앞에서죠. 어른들도 들으시니까 부모님 앞에서라고 얘기하죠. 예, 부모님 앞에서, 친구들 앞에서, 내 가족 앞에서 삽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를 제대로 믿고 난 이후에 내가 교회 문 앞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사는 그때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 앞에선 단독자로. 심판은 혼자 받아요. 여러분과 함께 놀고 있는, 여러분과 함께 그 나쁜 짓을 하던 그 사람들도 단체로 받는 게 아니고 혼자 받아요. 이걸 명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칭찬과 상급도 혼자 받습니다. 옛날에 어떤 분의 설교를 들었는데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재밌는 얘기이기도 하고 좀 기가 막힌 얘기이기도 해서 이 얘기를 하고 마치려고 해요. 그 교회에 어느 집사님이 계셨대요. 여자 집사님이. 근데 남자 집사가 매일 밤마다 술을 먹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것도 이 들어오고 나면 옷에 화장품 냄새, 립스틱 자국 찍혀있는 그런 일인 거죠. 그러니까 이상한 집에 가서 술을 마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하고 그걸 했대요. 그 상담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럼 뭐라 그래요? 이혼하세요. 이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기도해보고 더 자세히 한 번 더 알아보고 어떻게든 해봅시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목사님하고 집사님하고 방법을 한 게 교회를 어떻게든 모시고 오자. 그래서 피나는 노력을 해서 교회를 모시고 왔대요. 그리고 교회 안에 굉장히 신실해 보이는 남자 집사님들을 소개를 해줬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만나러 나간다 그러면 아, 할렐루야 하고 내보냈대요. 좋은 영향을 받고 할 거니까. 그런데 처음에는 그분들하고 만나가지고 차도 마시고 뭐 이러고 들어오고 하더니 어느 날부턴가는 술을 먹고 들어오더래요. 아이, 그래서 그래, 술 한 잔 먹을 수도 있지. 힘들 테니까. 이랬답니다. 근데 정말로 그 사람들이 친해진 이후로는요, 똑같이 립스틱 찍고 들어오더랍니다. 교회 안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 집사님들, 장로님들, 심지어 목사님들, 그런 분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누군가 용기를 얻어서 여러분의 길로 뛰어들 수도 있고요. 또 그 모습을 보고 실족해서 교회를 떠나버릴 수도 있어요. 당신 혼자 술 먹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당신 교회 집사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술 먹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뭐 대역죄쯤 되는 그런 거란 얘기가 아니고 그 사실을 알고 그걸 듣고 그걸 보고 시험에 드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 당신들이 져야 된다는 얘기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정신 똑바로 차려서 다른 사람 시험 안 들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술 얘기, 뭐 이런 모임 얘기 했는데요. 그런 모임이 있을 때 우리 나쁜 짓 하지 맙시다. 그냥 모여서 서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하고 지난 일주일 동안 있었던 아픔에 대한 이야기하고 서로 위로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좀 길었는데요. 밤이라서 좀 크게 말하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한국 많이 춥죠? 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프라하는 영상 십 도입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